무접점 기술의 혁신적인 키감과 조용한 타건 경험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VARO VM 팔십칠 HE eight K 마그네틱 자석축 저소음 사무용 게이밍 기계식 무접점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사십오 그램의 적당한 키압과 부드러운 키감, 뛰어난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무한동시 입력과 퀵스왑 스위치 등 다양한 기능으로 게이밍과 사무작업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키감이 쫀쫀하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다고 평가하며 RGB 백라이트와 높이 조절 받침대 등 편의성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벼우면서도 품질이 뛰어나 만족도가 매우 높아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